요즘 미국 경제를 보면요, 참 이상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치 전혀 다른 두 나라의 경제 이야기를 동시에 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 한쪽에선 축포를 터뜨리는데 다른 한쪽에선 한숨소리가 깊어지고 있죠. 오늘 이 기묘한 단절 뒤에 숨겨진 진짜 경제의 모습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걸 한번 보세요. 한쪽에서는 주식시장이 연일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우면서 그야말로 불을 뿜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한쪽, 수많은 보통 가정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지갑은 점점 얇아지고 미래에 대한 걱정은 늘어나는 차갑게 식어가는 현실이 있죠. 어떻게 하나의 경제 안에서 이렇게 뜨거움과 차가움이 공존할 수 있는 걸까요?
바로 이 질문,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핵심 미스터리입니다. 지금부터 딱 오 분, 이 복잡하게 얽힌 경제 퍼즐을 저와 함께 하나씩 맞춰보시죠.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우선 가장 눈에 확 띄는 헤드라인 숫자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소위 좋은 소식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미국 증시요? 에이아이 버블이다 뭐다 말은 많지만 그런 건 가뿐하게 무시하고 그냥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투자자들의 기대가 최고조에 달한 정말 뜨거운 시장이죠.
그런데 말이죠. 바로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주식시장의 이런 열기와는 정반대로요. 일반 사람들의 삶과 직결된 고용이나 소비 같은 지표들은 완만하지만 아주 분명한 하락 신호를 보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환호성이 터져나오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경고등에 깜빡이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이 데이터의 겉모습 말고 그 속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이 표면 아래에는 과연 어떤 균열이 있는지 말이죠. 이 숫자 이천팔백오십억 달러. 이게 뭐냐면요. 최근 연말 쇼핑 시즌에 미국인들이 쓴 돈입니다. 사상 최고치예요. 이것만 보면 와, 미국 사람들 소비가 엄청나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이 막대 그래프가 아닙니다. 바로 이 꺾은 선, 성장률을 보셔야 해요. 전체 쓴 돈의 총액은 역대급일지 몰라도 돈을 쓰는 속도 있잖아요. 그건 계속 느려지고 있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지갑을 여는데 점점 더 망설이고 있다는 아주 분명한 신호죠. 그리고 이 엇갈리는 신호들이 왜 지금 이렇게 중요하냐면요. 바로 다음 주로 다가온 연준 회의 때문입니다. 금리를 내릴 거냐 말 거냐 이걸 결정해야 하는데 이렇게 경제 상황이 좋다고도 나쁘다고도 말하기 애매하니까 연준의 고민이 정말 깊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근데 이건 그냥 최근 몇 달 사이의 일이 아닙니다. 이건 훨씬 더 근본적인 어떤 구조적인 변화의 신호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우리가 경제의 공식처럼 여겼던 게 하나 있었는데 그게 완전히 깨져버렸거든요. 한번 보시죠.
예전에는요, 이랬습니다. 주식시장하고 사람들이 느끼는 체감 경기가 거의 한 몸처럼 같이 움직였어요. 이 그래프처럼 주가가 쭉 올라가면 사람들 기분도 좋아져서 지갑을 열고, 이게 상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이걸 보세요. 펜데믹 이후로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됐습니다. 주식 시장은 저렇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날아가는데 정작 소비자들의 마음은 차갑게 식어서 바닥에 머물러 있어요. 한때는 같이 가던 둘이 이젠 완전히 남남이 된 겁니다. 이 벌어진 간격 보이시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 둘이 이렇게 갈라서게 된 걸까요? 이 질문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가장 깊은 곳, 그 핵심으로 우리를 데려갑니다.
자, 정답부터 말씀드리자면 이겁니다. 미국 경제를 굴리는 엔진 자체가 바뀌어버렸어요. 이걸 이해하려면 두 가지 성장 방식을 알아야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노동으로 성장하는 경제가 있고요. 자본으로 성장하는 경제가 있습니다. 전자는 일자리가 늘고 월급이 올라서 다 같이 잘 사는 모델이고요. 후자는 투자나 기술, 뭐 요즘 핫한 에이아이 같은 걸로 기업 혼자 효율을 높여서 성장하는 모델이죠.
자, 이 그래프. 오늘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슬라이드입니다. 모든 걸 설명해 주거든요. 펜데믹 이후의 기업들의 이익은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궤적으로 그냥 폭발해버립니다. 그런데 일자리는 어때요? 그냥 예전 수준으로 겨우 돌아온 게 다예요. 기업 이익은 저만큼 날아갔는데 고용은 여기 머물러 있다. 바로 이 엄청난 격차, 이게 지금 미국 경제의 진짜 얼굴입니다.
이 벌어진 격차가 뭘 의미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이제 경제가 성장해서 생기는 돈이 더 이상 사람들에게, 즉 노동자에게 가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성장의 과실 대부분을 자본을 가진 투자자들이 가져가고 노동자의 몫은 점점 줄어드는 거대한 구조적 변화가 일어났다는 거죠.
이런 거시경제의 큰 그림 변화가 당연히 우리 평범한 사람들의 주머니 사정과 금융시장 전체에 영향을 미치겠죠. 그 파급 효과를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연쇄 반응이 이렇게 일어납니다. 먼저 기업 이익에서 자본의 몫이 커지고요. 그럼 자연스럽게 노동자의 소득은 정체되겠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가계의 소비 여력은 약해질 수밖에 없고요. 당장 쓸 돈이 부족해지니까 신용카드나 대출에 손을 벌리게 되고 바로 여기서부터 위험 신호가 켜지는 겁니다.
한 증권사 보고서에서도 정확히 이 점을 짚고 있는데요. 가계소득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노동소득이 약해지면 결국 빚을 내서 자산을 유지해야 하는 부담이 커진다는 거죠. 특히 요즘처럼 금리가 높을 때는 이 부담이 정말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이겁니다. GDP 성장률 같은 헤드라인 숫자는 멀쩡해 보여도 그 속을 들여다보면 경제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가계 소비가 생각보다 훨씬 약해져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경제 지표는 좋은데 왜 내 삶은 팍팍할까? 우리가 처음에 가졌던 의문에 대한 답이 되는 겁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에게 마지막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경제는 분명 성장하고 있는데 과연 그 성장은 누구를 위한 성장인가? 앞으로 경제 뉴스를 보실 때 이 질문을 한번 떠올려 보시는 건 어떨까요? 우리가 진짜 봐야 할 것이 무엇인지 그 방향을 알려줄지도 모릅니다.